지금까지 없었던 비즈니스 환경. 라이프와 비즈니스를 한 번에. 지금 동탄 테크노밸리의 중심에 비즈니스의 혁신을 가져올 지식산업센터가 옵니다. 홈오피스형 지식산업센터의 시작. 동탄 헤리엇 더 큐브. 모든 것이 완벽한 동탄 테크노밸리의 중심. 도로와 전철, 고속철, 트램까지 서울과 수도권 어디든 빠르고 가깝게 연결하는 quintuple 오중 역세권의 광역교통망. 비즈니스를 위한 모든 것, 동탄 헤리엇 더 큐브에 있습니다. 홈과 오피스가 한 번에 헤리엇만의 특화 설계. 또 파격적인 세제, 금융 혜택으로 부담은 낮아지고 기회는 높아진 최상의 투자 조건. 동탄 헤리엇 더 큐브가 홈오피스 비즈니스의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. 수도권 최대 규모 테크노밸리의 중심. 동탄 지식산업센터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단 하나의 지식산업센터. 지금 비즈니스의 홈그라운드 동탄 헤리엇 더 큐브에서 놀라운 비즈니스 환경을 경험하십시오. 홈오피스형 지식산업센터의 시작. 동탄 헤리엇 더 큐브.